제가 원신 4성 캐릭터 중에 카베랑 미카는 아직 명함조차 없는 상황인데 이 둘보다 훨씬 나중에 출시한 슈브르즈는 현재 6돌인 상태란 말이죠. 이런 걸 보면 확실히 밀어주는 4성과 그렇지 않은 4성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번 영상은 제가 생각하는 4성 픽업 수저론에 대해 떠들어 볼까 합니다. 1버전 캐릭터들은 워낙 오래된 캐릭터들이라 제외하고 2버전 캐릭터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길 사유가 이 원신 4성 인질극의 시초라고 생각을 해요. 사유가 2.0 버전 기준으로 원신 최초로 필드 이동 성능을 달고 나온 캐릭터였단 말이죠. 일명 사토바이라고 하는데 이 오토바이 성능 때문에 요이미야에 물린 유저들 은근 있을 거라고 봐요. 당장에 그런 사람이 전데 오토바이 성능? 명함만 뽑고 갈까? 생각해서 들어갔다가 요미가 나온 케이스라서 사유 아니었으면은 요미도 없었다. 그리고 이때가 원신 초기 때다 보니까 뭐 사성 보고 들어가는 거 아니다 이런 인식도 없었고 몸으로 습득한 경험 이런 게 거의 없다시피 했죠. 근데 저는 막상 뽑아놓고 안 키웠어요. <laughs> 그냥 가차에 중독된 정신나간 사람이었죠. 그래서 사유는 진짜 라이덴 픽업이 바로 코앞인 시점에서 원석 털기, 확천 스택 털기 아주 제대로 실행한 작전주 캐릭터. 사유가 대진운이 좀 흥미로운 게 5.0 버전 기준으로 총 7번의 픽업이 있었는데 신캐 대진운이랑 이 복각캐 대진운이 극과 극을 달리더라고요. 일단 신캐 대진운을 보면 2.0 버전 요이미야, 그리고 3.1 버전 사이노, 5.4 버전 유메 미즈키 미즈키. 진짜 개똥망도 이런 똥만 고를 수가 없는데요. 근데 또 복각캐는 기가 막히게 골라 들어간 게 이나즈마 전성기 시절 때 2.2 호두, 그리고 2.6 아야카, 한창 현역이던 3.3 라이덴, 그리고 아직은 인권 시절이던 4.0 종려까지 사유가 약간 유망주 보는 눈은 없는데 현역인 캐릭터한테는 기가 막히게 빨대 꽂고 들어가는 기질이 있었다. 그리고 사유가 종말번대 소속이잖아요.
종말번대가 약간 그 고아들이 모여 자란 집단인 걸로 아는데 대신에 뒷배가 어마무시하죠. 무려 삼봉행 중 하나인 카미사토 가문의 가주님이 이제 휘하로 둔 부대라 그런가 사유는 픽업 횟수도 그렇고 5성 한정 캐릭터도 그렇고 여러모로 평타는 쳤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쿠죠 사라. 쿠조사라는 거의 뭐 다이아 수적의 표본이죠. 일단 출신부터가 카미사토 가문과 같이 삼봉행 중 하나인 쿠조가 사람이고 무려 천하를 호령한 라이덴 쇼군의 최측근이라는 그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수저도 이런 수저가 없어요. 5.6 버전 기준 6번의 픽업 동안 단 한 차례도 쇼군님과 떨어져 본 적이 없는 캐릭터인데 라이덴 쇼군이 괜히 2조 2조 하는 게 아니잖아요. 라이덴이 게임사의 역사를 썼던 2.1 버전 첫 픽업부터 2.5 버전 복각, 그리고 3.3 버전 복복각, 4.3 버전 복복복각까지 충분히 현역으로 메리트 있는 픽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라이덴이 명함만 먹고 땡 하는 게 아니라 이돌파까지도 노리는 유저가 꽤 됐을 거라서 아마 이돌파 노리면서 사라도 덩달아 6돌 만든 사람 많을 거예요. 당장에 저부터가 그런 사람이고, 대신에 영원함을 추구했던 쇼군님답게 이 다이아 수저도 영원할 줄 알았지만 안타깝게도 5버전에 들어가서는 라이덴도 힘이 좀 슬슬 빠지기 시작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 이제 뉴비한테 라이덴 추천하면 깨말못 소리 듣기 딱 좋은 시절이 됐는데요. 쿠조사라는 약간 이 라이덴 리스크가 있어요. 일단 5.6 버전 기준으로 현재까지는 라이덴이 픽업을 해야지 쿠조사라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점점 라이덴을 기피하는 현상이 벌어진다? 라이덴과 동시 픽업인 다른 캐릭터에 기댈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질 거고, 쿠조사라 입장에서도 이제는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 그래서 쿠조사라가 물고 있던 이 다이아 수저의 위상이 예전만 하지는 못하게 됐지만 그래도 태생만큼은 이만한 다이아 수저가 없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토마. 토마는 일단 픽업 기회 횟수부터가 깡패예요.
5.6 버전 기준으로 총 9번의 픽업이 있었는데 이게 이 버전에 출시한 4성 캐릭터 중에서 가장 많은 출전 기회입니다. 이게 횟수로는 토마보다 빨랐던 1버전 캐릭터들 제외하고는 토마가 1등일걸요 아마? 9번의 픽업 출전 성공만 봐도 일단 반은 성공한 인생이다. 기본 동수저는 깔고 가야죠. 근데 이게 기회도 기회인데 대진운도 나쁘지 않았던 게 일단 시작을 전성기 시절 2.2 버전 호두 복각으로 시작을 해서 들어갔던 복각 픽업만 보면 2.8 카즈하 클레, 3.2 야에미코 타르탈리아, 그 다음에 3.8 유라 클레, 마지막으로 5.6 키니치 라이덴 쇼군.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이미 2.8 버전 카즈하 픽업 명단에 이름 올려놓은 것만 봐도 집 떠나 열차 타고 타지에서 고용인 신분으로 지내는 토마한텐 가문의 영광인 거죠. 그리고 신규 캐릭터 픽업도 첫 픽업 당시 인기 절정이던 2.5 야에미코를 시작으로 4.1 라이오슬리, 4.7 클로린드, 5.0 키니치까지 전반적으로 함정pick이라 불릴만한 캐릭터도 없었습니다. 진짜 토마는 이나즈마 출신 사람이 아닌 것 치곤 카미사토 가문의 비호 아래에 비교적 많은 출전 기회랑 무난한 대진운으로 살아왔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고로. 고로는 5.6 버전 기준으로 총 5번의 픽업이 있었는데 토마랑 출시가 한 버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픽업 수는 거의 2배로 차이 나는 거 보면 이 벌써부터 스멜이 납니다. 흑의 스멜이. <laughs> 고로가 속성이 속성인지라 보통 바이 캐릭터랑 엮이더라고요. 약간 리버스 쿠죠 사라 느낌인데 사라에게 쇼군님이 있다면 고로에게는 이토가 있다. 이토가 픽업했던 4번의 픽업 동안 고로는 이토랑 모두 함께했고 일단 첫 픽업이었던 이토까지는 그래도 대우가 좋았다고 생각해요. 이나즈마 시즌이 원신 최전성기였다 평하는 얘기도 있고 한 가지 확실한 건 이토 첫 픽업이 그렇게 나쁜 느낌이 아니었단 말이죠. 워낙 이 라이덴의 후광을 등에 업은 이나즈마 시즌이었기 때문에 누가 나와도 잘 나갔을 시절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수메르 시즌을 거치고 이토가 처음 나왔다? 그러면은 아마 여론 엄청 처참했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laughs> 거의 뭐 치오리 남자 버전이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이토는 시대를 잘 타고난 캐릭터였고 그런 캐릭터의 세트로 고로도 대진운이 나쁘다고 할 순 없는 편이었죠. 근데 문제는 이토빨이 꺼진 다음이죠.
이나즈마 시즌 지나가자마자 귀신같이 이토빨이 꺼졌고, 특히 고로가 마지막에 붙은 픽업이 4.5 치오리, 5.4 유메 미즈키 미즈키 인걸 보면 말년 대진운까지 아주 안 좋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원신 최저 보유율 1위를 찍어본 캐릭터들이랑 이렇게 연속으로 편성이 됐던 건지, 사실상 고로의 픽업은 이때 3.3 버전이 끝이었고, 그나마 3.3 방랑자가 있어서 선방한 거지, 픽업 횟수, 함께한 5성 한정 캐릭터들을 보면 방랑자까지 없었으면 흑수저 뚫고 외핵수저까지 파고 들어갈 뻔했습니다 진짜. 결론, 고로는 흑수저가 맞는 것 같다. 이게 지금까지만 보면 사유랑 토마, 카미사토 가문 사람들이고, 쿠죠 사라, 텐료봉행 소속에다가 쿠조가 가문 출신, 거기다가 이제 라이덴 쇼군의 최측근, 근데 고로, 와타츠미 섬 소속. 이거 우연의 일치겠죠? 다음으로 운근. 운근이 5.6 버전 기준 총 6번의 픽업이 있었는데, 초반에는 그래도 2.4 신학, 그리고 2.6 아야토까지 신캐들하고 잘 붙어 먹으면서 나쁘지 않은 출발을 보여주는가 싶었는데, 여기서 갑자기 요이미야 코인을 타버리네요. 운근이 진짜 참 안타까운 게, 아니 요이미야 코인을 타도 하필이면 왜 2.8 요이미야 단독 픽업을 들어갔냐 이거예요. 이게 더블 픽업이면 그래도 다른 한쪽이라도 노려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2.8 요이미야는 그런 것도 없고 원신 픽업에 있어서 마지막 단독 픽업이었어요. 이 2.8 요이미야 픽업이. 보면 이제 더 이상 단독 픽업이 없어요. 없고 없고 없어요. 이런 역사적인 순간을 운근은 요이미야와 함께 했다. 그리고 다음으로 또 요이미야와 함께한 픽업이 이제 3.7 요이미야 야에미코 이때인데, 이제 요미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솔직히 미코도 타미나족 말고는 이제 입지가 없다시피 한 게 검증된 상황이라 메이저 픽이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웃긴 건 여기 보면은 3.2 나이다 요이미야, 그리고 또 내려보면은 여기 4.3 라이덴 쇼군 요이미야가 있거든요. 이게 진짜 라인만 잘 타면 신분 상승도 꿈꿀 수 있는 그런 기회인데 꼴통 집정관 캐릭터들과 편성된 요이미야 픽업 때는 명단에 이름이 없어요. 또 은근히. 아니 이 정도면 진짜 개발자한테 뭐 원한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메이저 픽만 쏙 피해가는 것도 실력이다 진짜. 결국 마지막을 장식한 게 4.5 버전 치오리 픽업이었고 그 픽업을 마지막으로 5.6 버전인 현재 운근의 모습은 볼 수 없었습니다. 진짜 운근은 억까도 이런 억까가 있을까 싶은데 운근이 소속돼 있는 곳이 운한사라는 곳이죠. 사실상 운근밖에 없는 곳인데 결론은 백도 없이 독고다이로 살아남기엔 원신은 만만치 않은 곳이다. 하루빨리 원한상 개발자랑 원만한 합의 성공해서 다시 픽업에서 볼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시노부. 시노부는 운근이랑은 정반대의 행보를 보여주는데 출발은 좋았던 운근이랑은 다르게 시노부는 시작부터 2.7 아라타키 이토, 3.1 사이노가 묻으면서 흙수저 인생길 건나 했더니 이 3.2 버전 때 프레신 나이다가 출시를 하고 나행시 엔진이 발견이 되면서 나이다 코인 타고 시노부가 개같이 떡상해버렸죠. 시노부가 솔직히 2.7 버전 그 폐사 구간 때 출시하기도 했고 성능도 그 당시에 진짜 뭐 별로였고 뭐 이나즈마 마신 임무에도 안 나왔어가지고 솔직히 좀 근본 없는 느낌의 캐릭터였는데 이제 3.6 나이다 닐루, 5.1 나이다 호두 이렇게 프레신 나이다 픽업의 부름을 받게 되면서 시노부가 아주 그냥 제대로 흙수저 인생길을 청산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완전 환골탈태했죠 진짜. 근데 시노부가 나행시 나행시 입에 오른 거에 비하면 생각보다 기회가 되게 적었네요. 4버전에서 한 번, 5버전에서 한 번밖에 기회가 없었네. 이런 적은 기회에도 불구하고 성능 캐면 진짜 어떻게든 그냥 6돌 만들게 되는 것 같네요. 저도 시노부가 6돌인데 결론, 운도 실력이다. 자, 그리고 2버전 때 마지막을 장식할 시카노인 헤이조.
헤이조가 이 버전 완전 끝물 막차를 탄 4성 캐릭터긴 한데 5.6 버전 기준으로 픽업 4번, 이 버전 4성 캐릭터들 중에선 가장 적은 기회를 받았는데요. 심지어 폰타인 때는 아예 통으로 패싱당했어요. 예, 한 번도 없죠. 하지만 우리의 헤이조, 가만히 억까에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죠. 일단 헤이조의 픽업 선발 흐름을 이해하려면 먼저 헤이조의 그 캐릭터 공식 소개를 한번 보고 와야 하는데, 헤이조 공식 홈페이지 캐릭터 소개. 텐료봉행의 천재소년 탐정, 예리한 직감과 기발한 생각을 가졌다. 저는 이거 보고 좀 소름 돋았던 게, 원신 픽업이 약간 캐릭터 설정을 따라가는 것 같은 게 고로 운근처럼 이 백도 없고 머릿속이 꽃밥만 가득하면 원신 픽업 선발에서 흙수저 취급당하기가 십상이란 말이죠. 근데 헤이조는 공식 소개처럼 천재, 예리한 직감, 기발한 생각을 바탕으로 2.8 카즈하 복각이라는 엄청난 꿀통에 빌붙는 걸 시작으로 이 3.7 카즈하 복복각까지도 빌붙는 데 성공을 해서 픽업 선발 4번이라는 기회 대비 실속을 정말 잘 챙긴 캐릭터입니다. 특히 2.8 버전의 카즈하는 위상이 말할 것도 없죠. 수많은 카업진들을 성불시킨 그 전설의 픽업인데 아마 원신 섭종할 때까지 2.8 버전 카즈하 복각 픽업은 원신 남캐 픽업 최고점으로 남지 않을까요? 그리고 너도 나도 카즈하 이 콩고물 한번 받아 먹겠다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백 없으면 얼씬도 못하는 픽업이 2.8 버전 카즈하 픽업이었는데, 함께 픽업된 4성 라인업을 보면 일단 시카노인 헤이조, 그리고 은광, 토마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먼저 은광은 리얼 최고의 부자답게 당연히 재력으로 로비해서 명단에 이름 올렸겠죠. 다음으로 토마. 토마도 카미사토 가문이라는 백이 있으니까 어찌저찌 도움받아서 이름 올렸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재력도 없고 근본도 없던 신캐가 어떻게 떡하니 명단에 이름을 올릴 수 있었나. 헤이조가 이 가문의 백이 있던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텐료봉행 소속이라는 거의 국가 행정기관급에 가까운 신의 직장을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머리 좋은 놈이니까 어떻게든 직장을 이용해서 머리 잘 굴렸으면은 가능한 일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아무튼 그렇게 근본 없는 캐릭터라는 편견에도 불구하고 카즈하 바짓가랑이라도 붙들고 매달려서 살아남아온 게 헤이조인데, 이 카즈하 꿀통에도 슬슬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카즈하 보유율이 한 90%가 넘는 걸로 예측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뽑을 사람은 다 뽑았다 이거죠. 상시도 아닌 픽업 캐릭터 보유율이 90%를 넘었다? 이젠 뽑을 사람이 정말 없다. <laughs> 꿀통에 꿀이 상한 게 아니라 꿀통에 꿀이 다 동이 나버린 상황이 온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헤이조의 예리한 촉이 발동을 하게 됩니다. 일단 4.5 버전 카즈하 복복복각 때는 참여를 안 하고 이렇게 쓱 지켜봅니다. 사실 폰타인 패싱은 본인이 자초한 일이기도 해요. 아니, 카즈하 꿀통 열심히 잘 빨아먹었으면은 폰타인 시즌 때 한 번이라도 더 기회를 받았을 텐데 본인이 좀 걷어찬 감이 없잖아 있고, 그리고 헤이조가 이미 3.2 버전 때 맛없는 라인업을 한번 맛을 봤어요. 야에미코, 타르탈리아인데 이때 헤이조가 느꼈을 거예요. 바로 전에 인권캐 캐릭터 카즈하라는 달달한 꿀통을 빨았는데 평범한 픽업캐 라인업 한번 맛보니까 아, 인권급 캐릭터 아니면 성에 안 차게 되는 상황이 오면서 눈만 오지게 높아져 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인권급 캐릭터 꿀통을 찾기로 마음먹고 4.5 버전 카즈하 복복복각 때는 쉬기로 했는데 막상 픽업이 시작되니까 궁금해졌겠죠? <laughs> 과연 카즈하는 정말 빈 꿀통이 맞는 걸까? 본인의 그 예리한 직감이 옳은 선택이었던 건지 검증하는 차원에서 4.5 버전 픽업을 이렇게 쓱 지켜보는데 그때 그의 레이더에 포착된 캐릭터가 나타난 거죠. 바로 4.5 버전 카즈하와 동시 픽업이었던 느비예트. 느비예트가 풍기는 이 인권 냄새 싹 맡고 비범한 머리가 빠르게 돌기 시작하면서 이제 느비버스로 갈아탈 준비한 거죠, 헤이조는. 그렇게 5.2 버전 느비예트 종려 픽업이라는 기회가 왔고 헤이조는 귀신같이 본인의 이름을 명단에 올리는데 성공을 합니다. <laughs> 뭐 느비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는데 헤이조의 예리한 촉이 과연 진짜인지 앞으로 한번 지켜보죠 뭐. 아무튼 헤이조는 천재라는 설정답게 본인의 비범한 능력으로 픽업 선발 4번이라는 적은 기회를 받은 억가에도 불구하고 최대의 효율을 뽑아먹는 선택을 하면서 자신의 입지를 챙겼다. 어디 명문 귀족 출신의 백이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본인 스스로의 능력으로 자수성가에 성공한 자수성가형 금수저라고 저는 평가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콜레이.